요새 한조에 꽂혀가지고 한조만 하고 있습니다. 딱 지금 전적 보잖아? 3시간 62%, 목처 3점대, 치명타 15%. 장난 아니거든요? 방송 끄고 좀 많이 잘했거든요. 왜 잘하는지는 모르겠음. 예전부터 미리 초석을 다져놓고 한조에 대한 연구를 한 것도 아니야. 한조 에임 연습을 한 것도 아니. 그냥 갑자기 접신한 것만 요새 한조가 너무 잘 돼. 방송 키고 다 떨굴 예정임. 기껏 방송 끄고 올려놓은 거 키고 떨구는 게 국룰이랑. 힐 좀 줘봐. 캐리해줄게.
这老兄卡错位置了吧？这是干嘛？
他不会玩，他玩猪奶的。
他卡错位置了。
뭐라는 거야?
可以吗？
当然。
快跑，拜拜。
You can
啊。
Hey, what? What?
Window.
아.
Please, please, 시그마 kill, 시그마 one, 시그마 one, please. Please, 시그마 one, please, 시그마 one, please, 시그마 one, please, 시그마 one, please. 어, shit.
Please shut up. Please shut up. Please shut up.
Please, 시그마 one.
Shut up. 아, 나 한조 잘해.
야, 잘해.
방송 끄고 한조 존나 잘했는데? 키니까 집중이 확 안 되네.
사람을 잘못 본 것 같.
죄송합니다.
뭐 토를 하는데? <laughs> 들음 소리가 왜 이래?
超Why?
好笑，超好笑。
가자 가자 가자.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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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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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자, 땡기자. 형님 형님 땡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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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새끼. 땡기자 씨발.
아, 근데 나 진짜 님들아, 내가 지금 못 쏘고 싶어서 못 쏘는 게 아니라, 아, 물론 그럴 사람이 아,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시끄러워요.
아, 우리 다.
고막이 송곳으로 찌르는 느낌이야. 아, 개 시끄러워. 오이 씨발. 야, 이 씨.
루시우님이 거점 관리해줘요.
어, 존나 놀랐네.
앞에 오셈.
아, 씨.
저 그냥.
이게 왜 저의 잘못이에요, 레킹님아. 생각 좀 하고 말하죠.
싸운다.
아, 너 볼이 못 밟은 거 좀 에반데?
일단 지금 시그마 no Korean 나왔거든요.
진짜. 됐어.
아, 형님.
어이구.
아니, 형님!
미안해.
MMA야? 저 새끼 프로레슬러야? 아니, 뭐 태클을 저렇게 보냐?
내가 죽었네, 벌써. 하나, 둘, 셋. 고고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야. 나이스 빨초월. 일부러 안 잡은 거죠? 섬나 안 아프게 때리는 거는 다 이유가 있었다.
그린님이 야타 좀 봐주죠.
야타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상대가 오른쪽 왼방 오는 거 무조건.
그냥 봐달라고요. 징징거리지 말고 그냥 봐달라고 얘기한 거 못했다 했어요 제가?
<laughs>
이거
피해망상증 있나?
어? 뒤져 이 돼지 새끼야.
비트했으니까.
시그마 때려보지?
어딜 살려? 넌 뭐야?
지랄.
추모불사 유고람 같은 건가? 근데 사실 저도 별로 금화 가고 싶지 않았어요. 아니, 그랜드 마스터 솔직히 조금 안 이뻐 마크가. 난 마스터 딱지가 이쁘더라. 금화 딱지는 솔직히 좀 색깔이 그 뭐냐 그게. 이거랑 이거랑 두 개 차이 봐봐요. 이게 훨씬 더 색이 선명하잖아. 좀 탁하잖아. 다이아가 예쁘다고? 그건 좀 아닌 듯. 위도가 무조건 있겠지? 오케이. 몸으로 맞아서 확인하는 센스.
아나님! 아나님 포지션 뭐예요 지금?
Calm down, calm down.
아하 형 너무 짜증나.
괜찮아, 괜찮아. 아 씨발 짜증나. 아 존나 짜증나.
아 나도 짜증나 형. 아나님! 아나님 겨우 씨발!
근데 아나님 포지션이 이상하긴 했어요. 뭐 drop하는 거 에반데.
이상해 진짜.
Drop the beat.
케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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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블리. Nice. 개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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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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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맥크리 하자. 뭐나 한주냐.
자리야로 자리야로.
I'm sleep, I'm sleep. 야 씨발 나 sleep.
Hey calm down.
Calm down.
야야 씨발 씨발 나 필인데. 뽀뽀뽀뽀뽀. Hey calm down.
애쉬 호그 아이고야.
뭐야 우리 팀 어디 갔어 다. 아니 눈 한번 깜빡이니까 다 사라졌어. 시련인데? 이게 진짜 시련 아닐까? 이거를 이겨내야지 그랜드 마스터가 될 수 있다. 3분 55초 남기고 상대가 다 밀었는데 진짜 빡 집중해가지고 밀고 상대 지금 신났거든. 보면 낙사하고 GG치고 지금 신났어. 저거를 노려야 돼. 살짝 지금 피곤해지는 중.
빨라마 진짜.
<laughs>
네, 메르시다. Nice.
이소 뛴다.
뭐야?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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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던지고 좀 던지고 좀 조심.
죽으러 오냐?
앞에 이득 더 보자. 애쉬 갈렸어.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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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빠지는 거.
씨발. 아, 뭐 저렇게 찰지게 때리냐?
나노는 그냥 나노맥이나 이런 거 돌리면
네, 들어가시고요.
원숭이 앞에. 원숭이 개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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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짜공이야 공짜공. 공짜공. 야, 한조.
아, 너무 신났다. 아!
명예가 따르고
닉네임이 위도우메이커인데 왜 호그를 해? 혹시 윈스 하실 줄 알아요? 아, 근데 호그 잘하시면 호그해도 솔직히 상관없긴 해요. 진짜 잘하는 거 하는 게 제일 좋아서. 아유, 내가 괜히 꼽졌냐? 아이, 미안. 아니, 호그 해도 되는데? 뭔가 나 때문에 지금 바꾼 거 같잖아.
저는 할게요.
잘해줬다. 건들지 마봐. 나이스.
야야, 잘 잘랐어, 잘 잘랐어.
뭐야?
해봐 해봐. 갖고 있으면 궁 써도 돼. 킬 확실하게 할 수 있으면. 근데 그거 못 살면 내 탓 아님? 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내 캐리, 내 캐리. 내가 쓰라고 딱 했잖아. 자유로.
나이스 겐지.
어, 승환이 아까
갖고 놀자.
이 새끼, 이 새끼 감정적으로 게임해 뭐야? <laughs>
배운다.
야, 뭐야?
야, 감성적으로 하네 확실히. 야, 지웠어 뒤에.
나도 잠. 아, 씨발.
야, 이 새끼 한 방에 안 나.
어, 라인 조심 뒤에.
그냥 나대지 말고 나눠 쳐서 놀지.
라인 소리 안 들리나?
이야.
어, 비트.
야야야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오지마 씨! 씨, 오지.
도와줄게. 도와줄게.
좀 잡아봐.
오케이. 깝쳐. 이게 돼.
아니, 밀지 말라고.
어이구.
야, 씨발 이상하다 게임. 어, 진짜 게임 이상한데? 설마 설마 설설설마 설마 설마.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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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위도우는 컷이야? 아, 잘해보자.
자리야 대가리, 자리야 대가리, 대가리.
야, 랠리 밖에 졌어. 왜 꼈어 왜 꼈어?
졌다 씨발.
아니 왜 꼈어? 이거 잡아줘.
졌다. 얘들아.
아니 왜 질게임 병신들아. 아.
아. 야. 말이 안 나와. <laughs> 나 실어증 걸렸음 갑자기.